안녕하세요. 리얼시승기 정흥수입니다. 여름이 지나가고 이제 가을의 문턱에 접어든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돌아온 만큼 우리나라에서 제일 인기 있는 현대자동차 싼타페인데요. 우리나라에 총 5개 업체가 있잖아요. 그중에서 1등이 바로 현대자동차, 1등 하는 모델이 이 싼타페예요. 8월 달에만 하더라도 9,805대가 판매됐다고 합니다. 이 신형 싼타페는 6년 만에 완전 변경된 모델로 돌아왔는데요. 총 3가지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디젤 2.0, 그리고 두 번째가 디젤 2.2, 가솔린 2.0 터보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제일 잘 나가는 게 2.0 디젤인데요. 앞모습은 싼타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죠. 전면에 wide cascading, wide cascading grille이라고 하죠. 이름이 참 어렵습니다. 전 모델보다는 확실히 더 웅장하고 좀 고급스러워진 모델인 것 같아요. 주간주행등과 안개등이 이렇게 있는데 이 헤드램프가 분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나눠져 있고요. 이쪽 아래쪽에 깜빡이가 들어옵니다. 투싼보다도 큰 중형 SUV이기 때문에 길이가 4770입니다. 그러니까 이전 모델보다 70이 길어졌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휠베이스 65나 길어졌다고 해요. 2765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안에 넓이가 상당히 넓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패밀리 SUV로도 참 괜찮을 만한 그런 싼타페입니다. 이 싼타페를 출시할 때 제일 많이 생각한 게 안전이라고 현대자동차가 강조를 했었거든요. 일체형의 손잡이로 돼 있거든요. 이게 분리형이었었는데 예전에는 문 사이에 아이들 손가락이 끼거나 했던 적이 있었대요. 근데 그런 걸 다 방지하기 위해서 일체형 손잡이로 묵직하게, 역시 디젤 차량답게 옆에 요소수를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도 보면 싼타페 2.0 디젤 모델이라고 보여집니다. 제 눈에 들어오는 건 이 스포일러 윙이에요. SUV는 트렁크가 없기 때문에 루프 쪽에 윙을 달아놓잖아요. 그래서 공기를 좀 눌러줘서 차체가 뒤에서 좀 뜨지 않도록 특별하게 디자인을 많이 도드라지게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트렁크 내부도 한번 볼게요. 트렁크가 참 넓고 이 바로 옆에 뒷좌석 2열을 접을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그렇지만 좌석을 올릴 때는 손으로 해야 된다는 거.
임시 타이어는 없고요. 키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12V, 180W 이런 전기를 쓸 수 있는 코드가 있는데요. 보통 캠핑용으로 쓰거나 놀러 갔을 때, 그럴 때도 뒤에서 공간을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돼 있어요. 이게 그랜저랑 거의 비슷한 가격이 되잖아요. 좀 고급스럽고, 특히 저희 시승차는 2.0 디젤 라인 중에서도 최상위 트림이에요. 프레스티지 트림. 그래서 인지 몰라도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이 시트도 정말 편안하고요. 머리 받침 이런 것도 높이가 조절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분리가 되니까 레일이 밑에 깔려 있거든요. 근데 뒷좌석이 등받이도 조절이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얘는 등받이도 다 눕히거나 세우거나 다 할 수 있어요. 이런 건 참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특히 이 레일은 뒤에 짐을 많이 실을 때 그때 일렬로 가장 가까이 당겨서 할 수 있을 거고, 여기는 이렇게 팔걸이도 있으면서 컵홀더가 있네요. 이 편의사양을 신경을 많이 썼어요. 가림막이 있는데 상당히 아늑하네요. 전 가림막을 해놓으면 썬팅을 그렇게 진하게 하지 않아도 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들어오는 자외선도 무시를 못하는데, 그리고 이 실내에도 고급스럽게 스웨이드 장식을 다 해놨습니다. 그럼 직접 제가 운전을 해서 싼타페가 느낌은 또 어떤지 한번 타보겠습니다. 싼타페를 운전하고 있는데요. 기분이 좋습니다. 역시 시승차는 보통 새 차로 운전을 하기 때문에 새 차를 탄 기분이 들어서 참 좋습니다. 이게 프레스티지 중에서도 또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정말 시원하게 나와요. 속도 제한과 현재 속도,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지금 설정해 놓은 상태거든요. 목적지까지 몇 킬로미터가 남았다 이런 것까지 나오기 때문에 시원하게 보입니다. 이 계기판을 설명해 드리자면 디지털 클러스터예요. 완전히 디지털로 구현을 했어요. 초록색으로 나와서 순간 이게 하이브리드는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싼타페에서 운전하면서 제일 좋았던 거, 아무래도 이 반자율 주행 모드가 좀 들어가 있어요. 따로 설정을 하지 않더라도요, 이 핸들이 알아서 조향이 됩니다. 지금도 제가 손을 잠시 놓고 있는데 이 커브길에서도 싹 틀어주고 되게 잘 돼요. 놀랬어요, 사실. 제가 시승을 지금 리얼 시승기를 한 6, 7개월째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많은 차를 타보진 않았지만 외제차, 수입차 브랜드 많이 타봤는데요. 그런 것들보다 이 싼타페가 정말 차선을 잘 따라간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시내 도로에서 운전을 할 때도 사실 한눈을 팔 수도 있고, 아니면 스마트폰을 요즘에 많이 사용하잖아요. 하면 안 되죠. 하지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고도 나고 한눈 팔아서 좀 다치기도 하는데, 그럴 때 이런 기능들은 좋은 것 같아요. 실내 디자인도 좀 많이 혁신적인 것 같아요. 배의 느낌이 좀 나요. 그 뭐라 그러죠? 그 조정석 있죠?
Yeah.
보트 타면 그런 요트나 그런 데에서 볼 수 있었던 그런 느낌이 나고, 특히 이 대시보드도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 시트도 투톤의 느낌을 살렸잖아요. 근데 이 대시보드도 통일감을 줘서 베이지색이랑 또 갈색이죠. 브라운 컬러 같이 결합이 돼 있어서 아늑한 느낌이 들어요. 싼타페 고객이 30대, 40대가 가장 많다고 해요. 그 고객층에 잘 맞게 디자인된 것 같고, 송풍구 입술 모양으로 돼 있어요. 크롬 장식을 싹 둘러놔서 더 또렷해 보이는 게 있어요. 그 위에 커다랗게 스크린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네, 시야감이 굉장히 좋아요. 운전하면서 이 센터 fascia 중앙에 있지만 높이가 딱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보기에 편합니다. 역시 국내 차는 좋은 게 수납 공간 정말 잘 만들어요. 이 아래쪽에도 충분히 스마트폰이나 자동차 키 넣을 수 있고요. 그 옆에도 컵홀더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립감도 상당히 좋은 기어 노브 6단 자동 변속기였는데요. 이번에는 8단 자동 변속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변속할 때 이전보다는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은 많이 사라졌다고들 합니다. 제가 지난 모델은 안 타봤지만 그런 평들이 있어요. 근데 8단 자동 변속기가 좋은 점은 기어비를 더 세심하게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연비에도 더 효율적인, 현재는 평균 연비가 18.9나 돼요. 진짜 좋네요. SUV 이 싼타페도 운전의 재미가 있으면 더 좋잖아요. 현대차가 그걸 신경을 썼습니다. 기어 노브 뒤쪽으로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요. 총 4가지가 있는데요. 스포츠 모드를 하면 계기판이 빨갛게 변합니다. 더 스포티하게 지금 비어있는 도로에서 약간 사운드도 좀 과장돼서 들리기는 하지만 더 쾌활한 주행감이 선사되고 있고요. 스마트도 있어요. 파란불로 바뀌었고요. 컴포트 역시 파란불이네요. 에코 모드가 초록색. 싼타페 2.0 디젤의 제원, 마력은 186마력이에요. 그리고 최대 토크는 41.0인데요. 이륜 구동이거든요. 전륜이에요. 근데 4륜 구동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가격은 좀 더 올라가겠죠. 근데 이륜 구동이라고 할지언정 괜찮습니다. 4륜 구동 못지않게 뭐 언덕을 올라갈 때나 이럴 때에도 충분히 괜찮고요. 서울 시내나 아니면 수도권 이런 도심에서 주로 탈 용도로 사용을 한다고 해도 당연히 이륜 구동 괜찮겠죠. 그리고 가끔 뭐 교외로 나들이를 간다고 해도 저는 그래도 이륜 구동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가격적인 면까지 고려를 한다면 가성비에 있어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개방감 좋아요. 근데 승차감은 이게 좀 말랑거리는 것 같아요, 서스펜션이. 그래서 노면에 방지턱 넘을 때나 이럴 때는 그 충격이 좀 전해지는 편이에요. 이런 편의성, 그리고 가격, 디자인, 승차감까지 고려하면 괜찮은 것 같네요. 싼타페 시승을 마쳤습니다. 아까 운전할 때 처음에는 한 18 정도 연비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렇게 시승을 마치고 나니까 평균 연비는 12.5로 떨어졌습니다. 저희가 스포츠 모드로도 계속 주행을 해보고 언덕도 넘어보고 이러다 보니까 연비가 확실히 떨어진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역시 디젤치고 좋은 연비를 기록했다라고 보여지고요. 가솔린 차량처럼 되게 조용했어요. 요즘에 기술이 많이 발달해서인지 디젤 특유의 그 걸걸한 소리, 그런 게 많이 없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가격을 듣고 좀 비싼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타 보고 나니까 이 정도 차급이면 이 수입차, 벤츠 또는 볼보, BMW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 거의 값이 2배 이상은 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차는 3,635만 원이에요. 프레스티지 트림이니까. 근데 그 정도 가격에 옵션이 좀 더 추가돼서 한 4천만 원 초반대라고 하더라도요. 안전사양이나 이런 편의 장비들이 잘 포함돼 있어서 되게 만족스러움이 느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국내 best-selling car 1위 할만하다라는 평을 내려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리얼시승기였습니다. 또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